저희가 깨끗하게 남습니다. 밝고 밤에도 어, 그런 도시. 이런 것들이 모두. 그리고 여러분들 며칠 전에 눈 엄청 많이 왔죠? 이천이 소문났어요, 전국에서. 한번 보세요. 여, 여기서 가다가 여주 지나면 여주는 눈이 쌓여 있어. 또 이천에서 광주 가보세요. 이천만 벗어나면 눈이 쌓여 있어. 또 거기는 눈이 쌓였는데 이천만 딱 들어오면 눈이 다 하나도 없어요. 저희가요 정말 뭐든지 모범적으로 우리 직원들 정말 고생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또 말씀.
마이크가 없어서.
말.
아, 시장님 열심히 하신데 너무 이렇게 아, 정말 찬사를 드려요.
네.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이천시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하는데 실제 청년 정책, 청년 일자리 정책에 대해서 많이 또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성남시 쪽에 이렇게 보면은 야탑역 그런 쪽에 역들에 보면 어, 그 청년들이 와서 일당을 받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디서 왔냐? 그러면 이천시에서 왔대요.
음.
그러면 아, 이천시는 교육도 해주고 취직 자리가 많다는데 왜 그런 거 안 하냐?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잘 몰라요. 그래요.
아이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 젊은 이십 대 초반 애들, 이십 대 청년들이 인천시에서 많은 교육도 하고 여기 많은 기업들 그런 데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도록 뭔가 홍보, 그리고 여기 정책에 대한 그런 홍보가 좀 필요하지 않겠나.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어, 청년에 대해서요, 어, 청년과를 작년에 우리 조직과, 조직 개편할 때 어, 따로 만들 정도로 다 해놓고요. 저희 그 우리가 어, 청년들이 열한 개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는 게 열한 개 단체가 있어요. 지금 그 설봉공원에 가보면은 설봉공원 밑에 마전토에 청년 이룸이라는 그 건물이 있어요. 그거를 모 독지가가 삼억 오천을 현찰을 내놓으셔서 그걸 지은 건데 늘 거기 가면 청년들이 들끓어요. 근데 지금같이 뭐 청년들 일자리, 청년들 직창업 이런 거에 대해서 대화를 많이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홍보가 좀 덜 됐어요. 저희가 지금 여기 서, 청년 소상공인들이 어, 여러 가지 그, 그 사람들이 뭐, 뭐 기업하는 기, 기업은 또 따로 청년 기업인 현재가 또 따로 있고, 거기서는 뭐냐면 이제 음식업 하는 사장님들, 뭐 카페 하는 사장님들, 뭐, 어, 또 빵집 하는 사장님들, 그다음에 뭐 수제 맥주 하는 사장님들. 사장님들이 지금 이백 명이 넘어요. 지금 그분들은 나는 멘토가 되고 싶어. 나는 멘티를 누구 갖고 싶어. 내가, 내가 누구도 가르치고 싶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그래서 상당히 지금 작년 올로 홍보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활동하는 청년들이 천여 명이 돼요. 지금 천여 명이 되고 있고요. 작년에 저희가 이제 청년의 날 행사를 하는데 제가 우리 그 여기 시의 공무원들더러 일체 관여하지 말라 했어요. 모르는 거 물어볼 때만 얘기를 해줘라. 당신네들이 청년들이 아이디어를 짜고 한번 청년의 날 행사를 해봐라 했더니, 이야, 돈도 일억도 안 들었어요. 그런데 아주 쌈박하게 자기네들이 그걸 추진한 거야. 청년의 날 행사를. 뭐 자기들끼리 상도 주고 또 뭐, 어, 토론도 이렇게 기관장도 불러내서 토론도 하고 뭐 이렇게 또, 어, 그 음악 하시는 분들도 불러다가, 어, 하고 그렇게 너무 잘하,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는 뭐 우리가 뭐 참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기는, 어, 청년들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몇 년 후면 청년 천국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선 그 우리가 그 청년에 대한 교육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 우리 여기 반도체가 하이닉스만 있는 것 같죠? 하이닉스 말고 입주해 있는 반도체 회사가 삼십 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가면은요, 늘 호소하는 게 사람 좀 구해달라는 거예요. 사람 좀 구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어, 취창업 박람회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청년들이 보면은 거의 그, 가서 매일매일 그냥 자기네들 그냥 이렇게 그 뭐라 알바, 알바 이런 것만 뭐 성남이나 뭐 서울로 가서 해요. 진짜 여기 이천의 일자리가 너무 많은데 저희가요, 일자리가요, 전국에서 일 위예요. 저희가 일자리 창출이. 왜 일 위인지 아세요? 취업이, 취업을 할 수 있는데도 취업이 오히려 공장에 사람이 없어서 못해. 이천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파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올해부터는 공장에 있는 분들이 교육을 하게끔 공장에 있는 분들을 끌어내서 당신네들한테 맞는 교육을 해라. 그래서 그 사람들을 싹 데리고, 데리고 들어가요. 예, 그래서 맞춤형 교육을 할 거고요. 그, 어, 성남에는 이제 그, 저기, 원래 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그 이런 정보를 모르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정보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도 그게 아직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올해도, 어, 청년 일자리에 대해서 홍보를 잘해서 그렇게 하고요. 어, 우리는 도농복합도시예요. 그래서 도심에서는 또 그런 대로 하고요. 농촌은 저희가 농촌으로 오는 청년들에 대해서, 어, 귀농 일 년 차는 월 백십만 원씩 줘요.
그 다음에 귀농 이 년 차는 월 백만 원, 삼 년 차는 구십만 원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도 농, 농사 짓는데도 청년들한테 많은, 어, 그런 걸 혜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천은 이게 농촌에도 그렇고 거의 고령화돼 있어갖고 청년들이 끌고 가야 된다. 저는 제 기준이 그거예요. 이천도 앞으로 미래 세대는 청년들이 끌고 가야 된다. 우리가 요즘에 똑타버스라고 여러분들 버스 타보셨죠? 똑타버스. 이게 앱을 까는 거예요. 앱 깔아서 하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요. 음, 제가 여기도 설명드렸지만은. 그런데 그것도 이제는 이제 어르신들이 버스를 타려면 그거를 앱을 깔아야 되고 우리가 깔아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직접 가서 다 깔아드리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이 앱을 깔아서 쓰잖아요. 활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다 젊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미래 세대가. 그래서 그 미래 세대에 관한 정보를 가급적 우리가 많이 갖고 있으면서 많이 전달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청년과도 새로 별도 분리를 했고요. 또 우리 청소년 재단이 있어요. 여기는 청소년 재단이 있어서 청소년 재단에서도 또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올해는 아마 작년보다 많이 나아질 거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네.